人が人を殺す時代は終わっちまったんだ。俺はただ動けなくしただけ。殺すのは墓守の仕事だ。
이 세계를 창조한 신은 15년 전 어느 날 돌연히 나타나 실패했다는 말과 함께 자신이 창조한 세계를 버렸습니다.
あの世 はもはや満杯だ。
그날부터 인류에겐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지도 않았으며 죽을 수도 없는 좀비 같은 존재, 죽은 자가 생겨나게 되었고 결국 인류는 절망에 빠져버리게 되었습니다.
こ の世もす ぐに行き詰まり、心臓が止ま っても、肉が 腐っても、死 者がうごめくのをやめませんでした。
그런 인류를 불쌍하게 여겼는지 신은 마지막 기적으로 묘지기를 내려보내주었고 오직 이들에게 받는 매장만이 인류에게 안식을 줄 수 있었습니다.
そんな 人々を助けるために、神様が最後。
소녀의 이름은 아이, 이름 모를 마을의 묘지기입니다.
完璧です。どこからどう見ても、私は威厳のある優秀な墓守です。
おーい、
お、
あいじゃん。
優等王子様。威厳です、威厳。
みんな、アイちゃん帰ってきたぞ。
마을의 유일한 어린이인 아이는 주민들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죠.
これはすごくです。
5년 전 아이가 7살 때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아버지가 없어 외톨이가 된 아이를 마을의 젊은 부부가 양부모가 되어 돌봐주었고 진짜 부모 못지않은 사랑을 아이에게 주었으며 아이는 부부를 친부모처럼 따랐습니다.
私が7 歳の時でした。ハン バート。いつか会いに来て くれると、お母様が言いました。
時々苦しくなるわ。あの子はまだ12歳。ほんの子供なのに、こんな重いものを背負わせてしまって。
アンナ。
私は幸せよ、あの子を引き取って。こんな時代に子供を持てるなんて夢みたい。でも、あの子は幸せなのかしら。
다음날 아이는 묘지기로서 일을 마치고 마을로 돌아오던 중 평소와 같이 반겨주던 주민들의 모습이 보이지 않자 이상함을 느껴 급하게 마을로 돌아왔습니다.
おっと。失礼。背は 俺と同じくら いで胸は小さい。
마을 주민이 아닌 수상한 남자는 하나라는 여성을 찾고 있었는데요.
これは全身
このくらいの年 ですね。
아이는 모르는 이름이었습니다.
でも、
볼 일이 없어진 그는 떠나려 했지만 마을 주민이 아닌 남자에게 관심을 보이며 아이가 멈춰 세우는데요.
外れか。
あなたは誰ですか？
俺？そうだな。俺は、人食いおもちゃのハンプニー・ハンバートさ。
お父様と同じ名前。
はあ？
아이의 어머니는 험프니 엄버트라는 이름을 가진 아버지가 언젠가 만나러 올 거라고 얘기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이름은 가명이었기에 아버지가 아니라고 하지만 아이의 마음속에선 이미 아버지 확정이었습니다.
お前さ、墓守なんだよな。
はい。
なら仕事を一つ頼もうかな。
何をですか？
墓守に頼む仕事は決まってんだろ。
그의 부탁을 받아 따라간 곳은 누군가에게 살해당한 주민들과 아이의 양부모가 있는 마을의 광장이었습니다.
あいちゃんじゃねえか。
ユウトおじさま。
あいちゃん、大丈夫か？
끔찍한 참극에서 살아남은 유토 아저씨는 머리에 큰 상처가 있었으나 어째선지 살아 움직이는 모습에 아이는 겁에 질렸고 지금까지 산자인 줄 알았던 마을 사람들이 죽은 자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아저씨는 끔찍한 모습에 죽은 자라 할지라도 살인마로부터 아이를 지키기 위해 몸을 던지듯 상냥한 모습은 그대로였죠.
あなたがみんなを殺したんですか？
殺しちゃいねえよ。
嘘！
嘘じゃねえよ。人が人を殺す時代は終わっちまったんだ。俺はただ動けなくしただけ。殺すのは墓守の仕事だ。
정신을 차린 아이는 비록 죽은 자였지만 상냥했던 마을 주민들을 죽인 그가 자신이 꿈꿔온 아버지일 리 없다며 부정하는데요. 그는 이것을 무시하며 어느샌가 주민들을 넣은 관을 매장해주라고 했습니다.
ついてこい。
마을 사람들의 매장이 끝난 후 그는 지금까지 묘지기로서의 아이의 행동을 보고 아이가 가짜 묘지기라고 하며 어느샌가 뒤에 있는 그녀 같은 진짜 묘지기에 대해 알려주는데요.
俺を 殺した いか？お前が墓 守なら 最初から。
묘지기란 부모 없이 어느 순간 만들어지는 존재였으며 인형같이 감정이 없고 산자에게는 결코 덤벼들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これが墓守だ。完璧に善良だが感情を持ち合わせてねえ。で、聞くが、お前、墓守か？
오늘 소개하는 신이없는일요일. 신이 세계를 버린 어느 날부터 인류는 태어나지도 죽지도 못하게 되어버린 세계에서 아이가 여행을 하며 겪는 일들을 그린 애니입니다.
신이 없는 일요일은 죽어도 죽을 수 없는 죽은 자라는 다소 무거우면서 어두워질 수 있는 설정을 가지고 있지만 평온을 줄 수 있는 묘지기라는 설정을 추가함으로써 분위기를 조금 가볍게 만들었고, 애니의 주된 배경인 노을이 주는 따뜻한 색감과 매화 마지막 장면과 같이 흐르는 엔딩곡을 통해 슬프면서도 감동적인 스토리라고 느끼게 해주는 연출은 최고였는데요. 덕분에 3화의 마지막 장면에선 눈물을 조금 흘리기도 했습니다. 이 점 때문에 명작의 탄생인가 하고 기대를 했으나 중반부를 넘어서면서 등장인물들의 행동에 대한 개연성이 많이 떨어지는 모습의 급전개를 보이는데요.
心臓は止まっ ても、肉が腐っても、死者 はうごめくのをやめませんでした。
후반 스토리에서 다시 초반의 감동적인 분위기를 가져오나 싶었으나 조금 찝찝한 결말을 보여준 점 때문에 감동을 느끼기 힘들었던 아쉬움만 남았습니다.
そんな人々 を助けるため に、神様 が最後の 奇跡として使わしたの死後、 裏で新しく死んだ 人はいません。
마지막으로 명작이 될 뻔했으나 아쉬운 점만 보여줘서 3화까지 명작으로 평가받는 신이 없는 일요일.
でも 私は、毎日お 墓を掘り続けました。
보시게 된다면 3화까지는 꼭 보시되 개인적으로는 신이 없는 일요일 6화까지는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だって私は、 墓守りなのですから。